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한 번씩 인사해볼까요?
좋아요.
아, 네. 아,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시그니처 도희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셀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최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세미입니다. 오늘 신나게 놀아봐요.
오, 저희가 곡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맞아요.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최고, 저 어떻게 그렇게 따라 불러주시고.
<laughs>
진짜요? 얼마나 많이 들으셨어요?
어, 그래도 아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 위해 설명 한번 드리자면 저희가 유월에 최근에 나왔던 풍덩이라는 곡이었는데요. 어떠셨어요?
좋았죠?
어, 정말요? 어, 지금 마라톤 하고 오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좀 기운이 나시나요, 여러분?
맞아요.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전우마라톤 대회 제이십 회 국방일보 전우마라톤 대회 맞나요? 너무 축하드려요, 여러분. 정말 제가 사실 어렸을 때 여기서 살아가지고 굉장히 올림픽공원에 많이 와서 지금 공연을 하고 있는 게 너무너무 영광이고 너무너무 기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오늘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오, 완, 완주는 다 하셨어요, 근데?
와, 최고, 최고.
와, 누가 제일 잘하셨어요?
아,
아, 거짓말쟁이들. 아, 누가 제일 잘하셨어요?
누구야, 누구야?
너무 많은데?
오, 멋지신데요?
와, 너무 고생하셨어요.
맞아요. 고생 많으셨어요.
저도 마라톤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와우!
같이 해주실 거예요? 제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주실래요? 아, 감사합니다. 기회가 되면 다음에 꼭 저도 같이 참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때 도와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 훈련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오늘 저희와 함께 스트레스 팍팍 날려버려요, 여러분.
자, 다음 노래는 저희가 이제 풍덩 앨범에 수록된 알락알락이라는 노래인데 아세요?
아,
어, 아세요? 아.
오!
어떻게 아세요? 너무 정확하게 부르셨는데요?
사인펜이 너무 많아. <laughs> 응원법을 알려드려볼까요, 우리?
맞아요.
같이 하면 좋잖아요, 그쵸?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응원법.
맞아요. 오! <laughs> 응원법은 저희가 여러분 이렇게 가르칠 거예요. It's you 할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다 같이 알랄랄랄 알랄랄랄 해주시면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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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거예요.
좋아요. 한번 해볼까요?
연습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It's you.
알랄랄랄 알랄랄랄. 한 번 더. It's you. 알랄랄랄 알랄랄라.
좋아요. 바로
손동작까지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Good.
바로 이 열기를 이어서 한번 다음 무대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좋아요.
안녕히
보여드릴게요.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